아름다운 믿음의 고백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가고 있습니다. 삶으로 열어가는 아름다운 신앙 간증 프로그램 오직 주만이. 이제 두 번째 간증자를 만나보실 순서입니다. 음, 이분은요, 어린 시절 정말 정말 막 찢어질 정도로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셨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성공만이, 오로지 성공만이 나에게 유일한 탈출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를 악물고 공부를 열심히 하셨던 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보란 듯이 돈도 많이 벌고 집도 장만하고 세상 사람들이 보는 어느 정도의 성공을 이루었는데요. 하지만 정작 본인은 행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돈이 행복을 줄 수 없다라는 거겠죠. 행복은 바로 돈에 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이분. 진짜 행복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래서 진짜 배기 행복을 만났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이야기 들어볼게요. 춘천한마음교회 원은희 자매님으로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죠.
안녕하세요. 춘천한마음교회 원은희입니다. 저는 돈만 벌어서 성공하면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목표를 향해 앞만 보고 달려갔습니다. 이런 저에게 행복을 찾아주신 부활의 주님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전기불도 안 들어오는 시골에서 살았는데요. 부모님께서 술 때문에 엄청 싸우셨어요. 저는 불안하고 두렵고 싸우는 게 죽는 것보다 싫었습니다. 게다가 엄마는 늘 염려와 신세한탄을 하셨는데요. 오남매의 맏이인 저는 엄마를 위로하고 집안일을 도와드리려고 애를 썼어요. 그런데 내 힘으로는 절대 우리 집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중학생이 되면서 이제 지긋지긋한 집안일에 신경 끄자. 어차피 내 힘으로 되지도 않는 거 나나 잘 살자. 굳게 마음먹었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우리 집처럼 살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맨날 돈 때문에 염려하시는 엄마를 보니 돈이 있어야 할 것 같았어요. 그리고 돈을 벌어 성공하려면 일단 공부를 잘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후 식구들이 잠 좀 자자며 불을 끄라고 해도 공부해서 잘 살겠다는 내 목표를 위해 듣지 않았어요. 농사일 좀 도와달라고 하셔도 나 바쁘다고 안 나갔어요. 엄마가 네가 공부를 해서 태산을 떼울 거냐 뭐 할 거냐 인정머리 없는 것 같으니라고 욕하셔도 끄떡 안 했습니다. 고등학교 땐 시내에서 친구와 자취를 했는데요. 제 머릿속엔 온통 어떻게 하면 시내 애들을 따라잡을까만 가득했습니다. 우선 엄마에게 녹음기를 사달라고 조르고 영어 선생님을 쫓아가 교과서 영어 테이프를 통째로 빌렸어요. 그 다음엔 공테이프를 사다가 몇 박 며칠 녹음을 했는데요. 일일이 틀어놓고 한 거예요. 잘 땐 머리에 입력되라고 아예 테이프를 틀어놓고 자버렸습니다. 어느 날 엄마가 조심스럽게 은희야, 네 친구가 너랑 자취하는 게 너무 힘들대 하셨고 전 방을 따로 얻어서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사범대학을 졸업하고 시골 학교에 발령이 나니 부모님은 딸이 선생이 되었다고 너무나 좋아하셨습니다. 근데 전 어렸을 때 살던 시골로 돌아간 것 같아 허탈했어요. 열심히만 하면 뭔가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줄 알았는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 것 같았거든요. 발령 첫날 눈이 녹고 있는 운동장을 가로지르는데 내가 그동안 이걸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가 생각하니 눈물이 앞을 가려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던 남자친구와 결혼하게 되었어요. 엄마는 돈 좀 벌어서 동생들 뒷바라지도 하고 천천히 좋은 사람 만나서 가라고 하셨지만 전 졸업한 지 채 일 년도 안 되어 결혼했어요. 나한테 잘해주고 성공에 대한 집념이 강한 이 사람만 따라가면 내 꿈이 이루어질 것 같아서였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남편은 서울에서 회사를 차렸고 틈틈이 돕던 저도 결국 학교에 사표를 냈어요. 함께 회사 이름과 로고를 만들며 서울에서 성공하자, 서울에서 반드시 자리를 잡자 약속했어요. 아무것도 없는 빈 사무실에 돗자리를 깔고 앉아 첫 전화를 받았던 기억이 나요. 우리 회사는 기계 부품을 취급했는데요. 거래처를 뚫으려고 밤에 자다가도 눈만 뜨이면 새벽 두 시고 세 시고 자는 애를 들쳐업고 사무실로 달려갔어요. 둘째를 낳았을 때는 열흘 만에 일을 하러 나갔고 곧이어 외국 출장도 갔다 왔습니다. 몸에 붓기도 빠지지 않았는데 비행기를 열 시간 이상 타야 하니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나 회사만 잘 되면 우리 집은 행복할 거라는 목표가 확실했기에 남편을 따라 앞만 보고 달려갔습니다. 나중에는 외국 근무 시간에 맞춰 밤중에도 일을 했는데요. 밤새도록 오고 간 서류 덕분에 크고 작은 오다들을 손에 쥐기도 했어요. 그리고 잠시 눈을 붙였다가 낮에는 국내 일을 했고요. 그때 제 소원은 병원에 입원하는 거였는데요. 그래야 쉴 틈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금전출납부를 대학 때부터 거의 십 년 이상 백 원짜리 꺼만 돈까지 기록했어요. 그러다 보니 과일 하나 사 먹는 것도 돈이 아깝더라고요. 저희가 가락시장 근처에 산 적이 있는데요. 시장에는 경매나 도매를 하다가 버린 과일들이 여기저기 굴러다녔어요. 전 그것들을 주워다 먹었습니다. 시장에서도 싸고 흠집 있는 것을 샀고요. 그래서인지 둘째는 커서도 과일을 먹을 땐 항상 엄마 이건 썩은 거 아니지? 하더라고요. 또 막내 여동생이 신랑감을 인사시키러 온 적이 있어요. 밥은 얼른 하면 되는데 반찬이 없더라고요. 안 되겠다 싶어서 중국집에 전화를 걸어 면은 빼고 짬뽕 국물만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짬뽕 값을 다 받는 거예요. 저는 아니 내가 국물만 시키지 않았냐. 그럼 국물값만 받아야지. 왜 전체를 다 받냐? 라고 했고 결국 짬뽕을 다시 배달 받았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니 어느새 저희는 서울 강남에 집을 샀어요. 나도 이제 부자가 되었구나 꿈만 같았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나를 알아보는 것만 같고 안 그러려고 하는데도 자꾸만 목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엔 건물도 사고 회사도 안정되니 평생 먹고 살 걱정 없게 되었어요. 나도 이제 돈도 좀 쓰고 사람도 좀 만나고 아이들한테도 자상한 엄마가 되어줘야지 생각했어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회사만 잘 되면 우리 집은 행복할 줄 알았는데 언제부터인가 남편과 다투게 되고 이혼 얘기까지 나오니 저는 도대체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과 행복하게 살려고 열심히 일했는데 남편과의 관계가 깨지니 더 이상 일할 의미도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혹시 우리 집 가구 배치가 잘못돼서 그런가 하며 가구들을 이리저리 옮겼어요. 또 혹시 전원주택에서 살면 마음이 좀 편해질까 하여 휴일만 되면 여기저기 땅이나 집을 보러 다녔어요. 두꺼운 지도책도 여러 권 사고 집원도도 따로 샀어요. 급기야 풍수지리에 관한 책도 수십 권을 샀습니다. 하루는 남편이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은지 다시는 이런 책 보지 말라며 책을 북북 찢어버리더라고요. 하도 답답해서 점도 봤어요. 뿐만 아니라 혹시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하며 내 성격과 말투를 고치려고 상담을 받았는데 거의 오 년을 받았습니다. 나중에는 이젠 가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안 가면 불안해지고 또 무슨 일만 생기면 상담실로 달려가는 나 자신을 보며 난 이제 죽을 때까지 상담을 끊을 수 없겠구나. 누군가에게 뭘 묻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내가 의지 박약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비참했습니다. 행복은 결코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그때 어렸을 때부터 악착같이 살려고 했던 제 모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어요. 부모님도 동생들도 친구들도 심지어 자식을 향한 모성애조차 무시하며 달려온 인생이었어요. 내가 헛된 것을 위해 살았구나. 아무것도 아닌 일에 목숨을 걸었구나. 마음이 무너졌어요. 하나님, 만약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다면 이제부터는 저를 당신의 뜻대로 이끌어주세요. 제가 이백 퍼센트 열심히 해도 안 되네요. 이 고백과 함께 눈물이 폭포같이 쏟아졌어요. 그리고 엄마 품에 안긴 아기처럼 하나님 품에 안겨있는 꿈도 꾸고 많은 체험들도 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좋으신 분이구나. 제 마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득 차 버렸습니다. 사실 저는 대학 때 두어 달 정도 성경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전 이 다음에 돈 많이 벌어서 꼭 하나님께 돌아오겠다고 하고는 선교회를 떠났거든요. 제가 이렇게 산 게 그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인 것 같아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후 친구 소개로 춘천 한마음교회 작은 교회 예배에 간 적이 있어요. 저는 제가 체험한 하나님을 마구 이야기했어요. 예배를 인도하던 일꾼이 대단하다며 놀랄 줄 알았는데 누님이 믿는 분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증거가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증거? 이 사람이 무슨 소리를 하나 했어요. 내가 만난 그 좋은 분이 하나님이 맞지 그럼 뭐겠나 했지요. 그런데 일꾼은 자신의 고모는 절에 다니는데 꿈에 어떤 분이 나타나 어디 어디에 땅을 사라고 지도까지 알려줘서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분은 꿈에서 자신을 만나준 분이 부처님이라고 믿고 지금은 절에 더 열심히 다닌다는 거예요. 진짜 그러네? 하며 그럼 어떻게 해야 성경책에 나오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거냐고 물었어요. 일꾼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게 곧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했습니다. 이후 사도행전 십칠 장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는 말씀이었어요. 증거? 하나님이 증거를 주셨다면 심판날에 나는 그런 거 몰랐다고 핑계댈 수 없겠구나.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래서 그 증거인 부활에 처음으로 초점을 맞추게 되었어요. 교회에서 발행한 책자와 일반 자료들을 보며 당연히 알고 있고 믿고 있다고 여기는 예수님의 부활을 고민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에서 백과사전에 들어가 부활이라는 단어를 검색해 봤어요. 전 놀랐어요. 성경책에만 나오는 줄 알았던 예수님의 십자가뿐만 아니라 부활 사건이 이렇게 버젓이 백과사전에까지 나와 있다니 예수님의 부활은 이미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구나 생각했어요. 계속해서 백과사전에서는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한 최초의 설교는 그리스도가 죽은 뒤 부활하였다는 사실을 중심으로 전했다고 나와 있었어요. 전 또 놀랐어요. 전 제자들이 자신들을 믿고 따르는 어떤 신념을 위해서 죽었는지 알았거든요. 실제 제자들의 삶을 기록한 사도행전을 자세히 읽어봤어요. 진짜 그들은 다 십자가에 죽은 예수가 부활하였다는 사실을 중심으로 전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롯 유다 대신 새로운 제자를 뽑을 때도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을 뽑자고 했고요. 전 일반 자료들과 제자들의 삶을 통해 내 머리와 이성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활이 실제 일어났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어느 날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전한 제자들의 삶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었어요. 문득 사람들이 어떤 사실을 봤다고 해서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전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순간 구약 성경의 예언과 예수님이 연결이 되어졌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것이 성경에 미리 예언되어 있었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안 제자들이 생명을 아끼지 않았던 거였구나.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셨구나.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렇다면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였구나. 제 앞에 영원한 나라의 문이 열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목사님이 예배 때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뭘 믿는다는 거냐. 주인으로 믿는 거다. 삶이 변하지 않는 건 입술로만 주여 주여 했기 때문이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예배 때 손수건이 모자라 세수수건 가지고 눈물 닦으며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드렸지만 어떻게 하면 내 문제가 풀어질까 하는 철저한 내 중심이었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정작 예수님께는 관심도 없었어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냐고, 사람인 예수에게 어떻게 내 인생을 맡기겠느냐고 예수님을 무시했습니다.
이천 년의 시간 차이만 있을 뿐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이 무감각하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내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너무나 끔찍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중심은 내가 주인된 중심이며 하나님마저 죽이려고 하는 너무나 무서운 중심이었어요. 이런 나를 용서해 주시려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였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기에 마땅히 죽어야 할 나 대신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였어요. 이 엄청난 사실 앞에서 저는 그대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배척하고 내가 주인 되어 하나님의 원수가 된 저에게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는데도 여전히 그 아들마저 배척하고 내가 주인 되어 산 이 악한 죄인을 용서해 주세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저는 하나님께 중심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왜 그렇게 돈만 벌어 성공하면 행복할 거라며 앞만 보고 달려왔는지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내 물질의 주인, 나의 모든 인간관계의 주인이신데 내가 주인 되어 용쓰고 애쓰며 살았던 거였어요. 그동안 내 삶이 힘들었던 게 부모님이 싸우셔서도 아니고 돈이 없어서도 아니고 남편 때문도 아니고 내가 부족해서도 아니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니 지금도 이 근원적인 죄를 몰라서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학교에 임시교사로 나가고 있는데요. 시골 학교에도 기쁘게 가요. 특히 저처럼 힘들게 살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 그들이 부활의 주 예수님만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된다는 걸 알게 되니 어떤 아이라도 기대를 가지고 가르치게 됩니다. 친정 부모님께서는 저를 오랫동안 지켜보시더니 예수님을 영접하셨어요. 여군인 동생도 예전엔 언니가 친정에 오면 자기 할 말만 하고는 누구는 얼마 내고 누구는 얼마 내라고 돈을 분배해 준 뒤 휙 떠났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는 함께 얘기도 나누고 기쁘게 돈도 쓰니 정말 많이 변했다고 하며 마음을 열고 믿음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친정아버지의 생신을 맞아 가까운 친지분들을 모시고 잔치를 한 적이 있어요. 항상 나 바쁘다며 내 일에만 몰두하던 제가 앞장서니 부모님께서 너무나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치면 언제 복음을 전할 수 있겠나 싶어서 찬송가를 생일 축가로 준비하고 복음의 말씀을 성경 퀴즈로 만들어서 갔어요. 믿는 분이나 믿지 않는 분이나 기쁘게 박수를 치며 찬양을 하고 퀴즈도 괄호 안에 성경대로, 증거, 주인 이런 단어들을 집어넣는 문제였는데요. 연세가 칠팔십이 넘으셨는데도 저요 저요 손을 드시며 적극적으로 동참하시는 거예요. 맞추신 분께 용돈도 드리니 어린아이처럼 좋아하셨어요. 나중에는 그동안 잘 몰랐던 가족들의 신앙 이야기도 서로 나누니 진짜 기쁨이 넘치는 생일잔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니 어렸을 때부터 늘 불안하고 두렵던 마음에 평강이 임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을 내려놓게 되었어요. 제가 뭘 열심히 해서 이룬 것도 아니고 단지 부활의 증거를 통해 예수님을 믿었을 뿐인데 너무나 놀라웠어요. 드디어 제가 진짜 행복을 찾은 거예요. 지금 저는 서울 강남에 살지도 않고 직장도 임시직으로 있어요. 그러나 매일매일 교회 공동체와 함께 새벽을 깨우며 평강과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최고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돈만 많이 벌면 행복할 줄 알았던 제가 진정 행복의 근원이신 부활의 주 예수님을 만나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저를 살려주시고 영원한 소망까지 주신 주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위해 저의 모든 삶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